2015년 보츠와나 광산에서 발견된 1109캐럿 무게의 다이아몬드는 세계에서 세 번째 커다란 다이아몬드입니다. 가공하지 않은 원석은 5,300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가공하면 더 비싸질 것입니다. 평생 벌어도 벌기 힘든 가격이지만 이 보석을 소유한 사람은 행복할까요? 지키기 위해서 드는 비용도 많이 들고 잃어버리지 않을까 항상 걱정일 것입니다. 다윗은 값비싼 보석보다 더 큰 기쁨과 만족을 발견했습니다. 시편 119편 162절입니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가장 커다란 보물인 말씀을 가슴에 품으면 변하지 않는 기쁨과 만족이 있습니다. 즐거움과 행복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잃어버릴 염려도 빼앗길 염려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